작년 올해 이렇게 양띠들이 어쨌든 기운이 좋아요.
음, 네.
기운이 좋고 그 기운에 맞춰서 임영웅 씨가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요.
오.
젊어 초년고생이 있고 부모가 있어도 내가 부모 덕을 보지 못하는 사주.
음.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근데 선생님, 혹시 TV 자주 보시나요?
TV 자주 보죠.
혹시 임영웅 씨 아시나요?
너무 잘 알죠. 히어로인데.
<laughs> 네.
지금 히어로잖아, 히어로. 예, 영웅시대.
진짜 이름대로 만인의 영웅이 되신 분이어서 오늘은 이분이 미스터트롯으로 너무 잘 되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서 이분의 사주에서 뭐가 있나 궁금해서 여쭤보려고 왔습니다.
네네네네. 사주 궁금해서.
네.
사주 궁금한 거 이런 거 참 애매해요.
네.
왜냐하면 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 잘 알고 있잖아.
오, 네. 네.
보여지는 것만으로도.
네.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이 사람의 사주의 기운이 좋고 재복이 있고 관복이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이름을 날렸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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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러면 저는 반대로 가면 안 되겠어요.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것들.
어.
너무나 많은 분들이 임영웅 씨에 대해서 많이 언급을 했단 말이에요.
네. 그쵸.
언급을 했고 좋은 것만 다 얘기했어요.
네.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날마다 해가 쨍쨍할 수만은 없잖아.
그쵸. 네.
비도 오고 찬바람도 불고 태풍도 불죠.
네.
그러면 임영웅 씨한테는 그런 것이 없느냐? 있거든요.
네. 또 너무 잘 나가시는 분이니까 또 이런 부분도 네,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바로 음력사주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올해는 어쨌든 간에 지난 컨텐츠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작년 올해 이렇게 양띠들이 어쨌든 기운이 좋아요.
음, 네.
기운이 좋고 그 기운에 맞춰서 임영웅 씨가 승승장구하는 것 같아요.
오,
보기에도 굉장히 성실하게 생겼잖아요.
맞아요.
착하고 고생도 많이 했고 사주에도 있어요.
네, 네. 어,
젊어 초년고생이 있고 부모가 있어도 내가 부모 덕을 보지 못하는 사주.
음,
그러하니 고생 많았잖아요. 그죠?
네네.
이제는 이 사람이 자기의 사주에서도 그렇지만 또 우리 할머니도 그렇게 말씀하시네.
네. 오,
언제나 좋은 것만은 아니다.
아, 네.
언제나. 그러니 건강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 허리가 좀 약하다고 하셔요.
아, 아, 네, 네.
그리고 많은 부를 뭐 다 축적했잖아요.
네.
그러한데 관리를 잘해야 돼.
아,
관리를 잘해야 돼. 누구든지 보는 게 임자야.
네.
임영웅 씨 돈은.
보는 게 임자라고요?
보는 사람이 임자라니까. 여기저기 나갈 데가 많다는 얘기야. 줘야 되는 데가.
아, 네네.
노래는 뭐 앞으로 하면 할수록 더 잘할 수밖에 없죠.
네. <laughs> 네.
감성이 뭐 감성이. 아주 매번 미스터트롯 보면서 안 울고 본 날이 없어요.
네. 아,
너무너무 아주 그냥 감성을 흔들잖아. 우울증도 치료할 정도로.
네. 네.
그래서 노래는 뭐 그런 거는 저기가 없는데 앞으로 자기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임영웅 씨는 좋은 기운을 지금 가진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본인이 노력을 한 거야.
네.
저는 모르겠어요. 우리 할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셔요.
네.
임영웅이라는 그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는 사주의 기운보다 본인이 노력을 많이 했어요. 늘 준비를 했단 말이에요.
어.
한길 외길 오롯이.
네.
그러다 보니 그 기운이 좋은 때랑 딱 맞은 거예요.
아.
그쵸?
네.
그래서 분명히 한동안은 승승장구할 거예요.
오, 올해도 꺾이지 않고.
승승장구. 그렇죠. 만만치 않죠.
네.
만만치 않은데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내가 받는다고. 그만큼 예민하기 때문에 작은 상처에도 내가 상처를 받을 수 있으니 그런 거를 좀 알고 가야 된다.
네. 네. 음.
많은 선생님들이, 많은 분들이 주위에서 너 잘 돼, 너 괜찮아, 너 영웅이야, 말 그대로 너 히어로야 라고 얘기하지만 늘 외로워.
네.
그 속은 때로는 아마 내가 이렇게 지금 힘들라고 이 가수를 하려고 했을까라는 생각도 하지 않을까. 너무 힘드니까.
네.
그죠?
네.
근데 앞으로 계속 좋은 일만 있겠지만 조심해야 하고 가야 되는 거.
네.
그 세 가지를 얘기하자면 정말 건강, 허리, 허리 같은 거 특히 조심하셔야 되고.
네. 네.
그러니까 허리라 그러면은 기본이에요. 주춧돌, 나무, 목이죠.
네.
그죠? 그러니까 기둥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에 특히 조심을 해야 된다.
네.
그리고 금전, 내가 벌어들여서 내 돈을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잘못하면 이게 관리가 안 돼서 남 좋은 일을 시킬 수가 있다.
네. 음.
이런 거 잘 관리하고 가야 되지 않겠나.
네.
그리고 친구 벗. 원래 임영웅 씨가 많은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주고 포용하는 성격이나 자기 깊은 깊은 상처의 외로움은 잘 안 꺼내는 스타일이에요.
네.
사주에 나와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 내가 특히 건강에 조심해야 돼요.
음.
눈물이 많잖아요, 우리가 보기에도.
음.
그죠? 많이 울었잖아.
맞아요. 예.
저는 좋은 거는 너무 많으니까 여기에 대해서 임영웅 씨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만 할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임영웅 씨 팬 여러분, 영웅시대 여러분들, 저는 또 원픽이 따로 있는데 <laughs> 예, 정말 거기 뭐 탑6 하나같이 다 바른 사람들이고 고생 많이 한 사람들이니까 정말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laughs> 음. 음. 네, 임영웅 씨 팬분들, 오늘은 선생님께서 임영웅 씨는 뭐 앞으로의 운기는 너무 챙챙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하고, 또 이것 정도는 주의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니까 혹시나 오해하시지 말고 너무 공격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임영웅 씨 사주를 본 것처럼 본인의 사주나 운세, 뭐 방향이 궁금하시면 왼쪽 상단에 선생님 번호로 연락 많이 주시고요.
네,
네, 오늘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